한국외식업중앙회 대구광역시지회 달서구지부 정기총회가 십사일 성서 에이더블유 호텔 육 층 오스카홀에서 개최됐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달서구지부 임원 및 회원 삼백여 명, 그리고 이태훈 달서구청장을 비롯한 삼십여 명의 내빈들이 참석한 이날 정기총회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내빈 소개, 시상식, 그리고 강영대 지부장의 개회사에 이은 참석 내빈들의 축사와 격려사로 이어졌으며, 마지막으로 음식문화 개선을 위한 외식업 경영자 결의문 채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강영대 달서구 지부장은 인사말을 통해 오늘 처음으로 각 업소 상호를 새긴 장학금을 여덟 명의 학생에게 전달하게 되어 기쁘고, 앞으로는 올해 발족한 달서구 외식업지구 봉사단을 통해 지역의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고 지역사회에 웃는 얼굴, 행복한 달서 만들기에 힘을 보탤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부 기념식에 이은 이 부 정기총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보고와 세입세출 결산 감사 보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중요 사업 계획안과 그에 따른 세입세출안 산정, 마지막으로 감사 및 시지회 대의원 선출의 건을 처리하며 이날 정기총회 행사를 모두 마무리했습니다.